뭐야, 방금 어떻게 뚫은 거지?
예.
<clears throat> 바로 찍고
레벨업. 생명력 하나만 찍고 정신력을 한 2개 정도 찍고 피로도 뭐지?
Where did
지구력 또한 2개 찍고 이제 신앙
이렇게 가자.
come out from whence ye come?
뭐 라니 머시기 퀘스트 했어야 되지 않았나?
And
응?
몰라.
light
그거 근데 그러려면
그래야지 라단
aplenty to the night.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잡는 걸로 알고 있는데.
Come out, say I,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야?
응, 밑으로 가, 왼쪽으로 가야 돼 완전.
or will you be gravestones?
근데 일단은
왼쪽인가 어딘가.
Let me anew.
우리 저 뭐야, 성당 가가지고 라니한테 종 받아야 돼.
아, 나 종도 안 받았네.
어.
아직까지 종도 안 받은 사람들이 있다. 푸슝파슝. 이 아닌데? 종도 안 받다니. 전 솔직히 트리가드가 제일 어려웠다 생각해요.
맞긴 해. 아, 그 해파리 얻어야 되나? 해파리를 얻어야지 되는 건가? 해파리 얻으려면은 여기로 와야 돼. 폭풍 언덕진 머시기. 이제 있지 않을까? 어, 해파리 있겠지. 아니네? 황금종자가 있네? 해파리 어딨어? 아, 해파리 걔가 주나? 그 대충 가면 주나?
아마 걸걸?
일단 너 황금종자 먹고 저기 가가지고 어. 대충 가자. 안 받았어 아직. 구매할 수 있대요. 나 손가락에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뭐야 이 사람! <laughs> 이 사람. 뭐야? 얘 말을 못 거는데요? 여기요? 오.
이거 펭귄이다 미친.
<laughs> 말을 <laughs>
그래서 말 걸어.
나 말 걸어놨어?
말 걸었는데 내가
아, 올라오면 되는구나. 뒤로 가가지고.
부적주머니 개꿀.
씨발. 그따구로 있으면 안 돼요.
<laughs>
<laughs>
보트네.
구석주머니 좋아요. 이제 기억 사야지. 기억으로 스샷 찍어야겠다. 들어갈 수 있나? <laughs> 정신 같네. <laughs>
오, 전능하신 두 손가락이시여.
예. 황홀.
두 손가락 다시 봐도 개못생겼네.
강화 좀 할까?
Greet my name isn't this place around. I never knew, although I'm still looking.
한 번밖에 못하는 나는 너무 슬프다.
It's all of I'm still looking.
아니, 내 해파리 어디 갔어? 내 해파리.
Those are of a challenge. Find 'em where. The girl who she's but she I saw in her eye.
그지?
아이템이 부족해. 단석 1이 한 개 부족해. 인생 진짜 그지 같네. 아, 왜 자꾸 핑핑 돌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빙빙 빙빙빙빙.
So I'm still looking. I don't believe if I do, I suppose I'll ask certainly.
갈고 닦고 싶어요.
I know I can tell.
따흐흐.
If I suppose I'll ask Matt.
곤니치와 곤니치와.
No matter. The girl.
뜨드드
I who's absurd.
뜨드.
I don't.
너 왔다 갔다 말 안 해도 돼?
I suppose I'll ask Matt.
뭘 이미 다 했는데.
아, 했어 이미? 오케이. 아, 그러면은 가볼까? 라니한테 하려면은 해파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아닌가? 없어도 되나? 밤이 돼야 되나? 라니 보려면은?
어디에? 어디로 간 거야?
트리가드 있는 성당. 라니 봤던데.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없네요. 뭐지? 라니를 못 만나는데? <laughs> 모임? 개버그 모임.
원래
Wait, well, you're
라니는 죽었다고 하네요.
goodbye.
저 뭐야. 저기 가가지고 단석 하나 더 사자. 그 리에니의 처음 입구 쪽. 그 방랑 머시기 있는데.
라니는 죽었어. 이제 라흑하고 있으면 되는 건가?
응.
Ah. Back again, are we? Not.
뜨든. 뭐 병신 같은 소리 이러고 있으면은
대, 대축국.
대축보?
응.
아, 좀만 기다려봐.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룬 안 쓰잖아. 룬 그냥 팔아버릴까? 이게 란이 내 앞에 뭐지? 야, 다 줄게. 나 다 샀거든. 뜬, 뜨든, 뜨든.
맛있다. 빰빠밤 빠바바바밤 빰. 빠라밤 빰빰 빰.
Oh, huh.
빠라바라밤 빰빰 빠라바바밤 빰.
You, is it? I didn't be doing my job. Just lay out your...
이런 쓸모없는 새끼.
빰빰빰 빠라밤. 아, 단서길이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한 거야?
내 말이.
갈까?
그럴까?
아니면 그냥 켈리드로 갈까?
캔디드로 왜 가?
그 뭐야. <clears throat> 라단 퀘스트. 언제 하지? 아, 라니가 없잖아. 라니성으로 쳐들어가면 되나?
쳐들어가자.
오케이. 이거 새우장이로 가자. 새우장이 있는 대로.
혼줄 내주자. 바로 그냥 무단침입. 바로 그냥 스토커 행동.
바로 무단 침입해서 안녕 라니 하는 거지. 미쳤다 그냥.
안녕 라니. 날 들여보내주지 않으면 내가 널 영원히 사랑해줄 거야 하면서 협박하면 돼.
쳤네.
What the hell is you trying to start us?
바로 그냥 고백해버려 그냥.
Piss off.
너무해. 계속 욕한대. 욕을 하는데? 죽일까? 죽일까 마스터?
내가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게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잖아요. 바로 그냥 고백으로 혼내줘야겠다 라니. 안 되겠구만.
라니 혼내줘야지.
바로 그냥 고백으로 혼내줘버려. 와 진짜 라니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진짜 엘든링 세계 들어가서 라니한테 우리성으로 고백 박으면 라니가 뭐라 할까?
꺼져라 하면서 바로 그냥 차단 받겠지.
당신을 사랑해요 하면은 뭐라 할까? 그 다음에 존나 궁금한데.
쓸모없다고 하겠지.
저랑 결혼해주세요. 미쳤다 진짜. 바로 그냥 라니 바로 넘어. 내가 봤을 때.
그냥 미쳤구나. <laughs> 미쳤구나.
라니 그냥 눈깔 돌아가서 넘어옴 이거.
<clears throat> 쉽지가 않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어 맞아. 아닌가
아니, 맞다고 생각해.
봐.
여기 황금나무는 뭘 주길래.
얘 보스 있잖아 여기.
그러니까 뭘 주는지 기억이 안 나. 여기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내려가자. <laughs>
얘 좋다.
빠꾸아씨 꼬라 박았네.
와우 원.
누굴까 얘는?
이거 받아야겠다.
뭐야 저기.
중간중간에 축복 미쳤네. 라니성 무단 침입하면 어떻게 되지? 궁금하다. 맨날 돈 받고 갔는데 그냥 가면 진짜 어떻게 될까?
그냥 돈 로델 바로 꼬라 박을까? 라단 좆까하고. 어때?
좋은데 일단 클리어는 둘째치고 거기 가서 뭐
거기 가서? 뭐든 잡으면 되지 않겠어?
어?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맞아. 나 쭉 가야 돼. 이 근처였을걸? 이 근처에서 집이 보여야 되는데.
아, 여기 올라왔잖아. 여기가 아니야. <laughs> 올라오는 데가 아니야. 내려가야 돼. Hi, Mark. 내려가면 되겠다.
막 그렇게 막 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사람한테 막 쏘면 안 되는데.
아니야.
어? 여기 뭘 싫어하는지 한번 볼까?
너 잡기 전까지 확인 안 한다.
어? 아이, 개 같은 거. 다 그냥.
이미 난 알고 있지.
저기 안에 뭐 있어?
저 아래? 저 아래 도끼였나 있었을 거야. 내 기억상에.
도끼? 도끼 한번 해볼까? 귀찮다. 그냥 할래.
중요한 건 내 기억 속 저편에 있는 무언가이기 때문에 도끼가 안 들어있을 수도 있고 사실 도끼가 들어있을 수도 있으며 없던 도끼가 생겼을 수도 있고 사실 도끼가 아닌 다른 둔기일 수도 있으며 사실 지팡이일 수도 있어.
완전 좋네.
그럼 지도 쪼가리 들고 가줘야겠구만. 베스트 무시하고 갈 거야.
좋았다. 어이, 나에게 단석을 팔아라.
Well, I presume I am an old so perhaps you.
실수로 시간 넘겼다. 뭔데?
세일은 단석밖에 안 파네. 가볼까?
나
라니요. 이런 허접한 기술로는 막을 수가 없다네. 뭐야? 왜 너 나가졌어?
그러게. 튕기게 수도 있지.
다시 들어와.
마음이 안타깝네요.
응, 다시 들어와.
드
안 들어와지면 껐다 다시 킬게. 아, 내가 니 맵에 들어갈게. <laughs>
한가하고 있어.
저 급발진으로 왼손을 써버릴 줄 몰라.
어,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러면은 맵을 열고, 게임 종료도 안 되고 바탕화면도 안 돼.
너 그 버그에 걸렸구나. Alt F 눌러서 껐다 켜시면 됩니다.
게임 종료가 안 되네. 레전드. Alt F4 그냥 바로 눌러버려. 버그가 너무 많다. 그냥 너무 많다.
역시 정식 멀티가 아니라 그런가? 정식 멀티는 뭐 괜찮은가? <laughs>
걔는 심하면 심했을걸? 마지막 기억 속에 있는 멀티는 쓰레기였어.
맞아. 갑자기 보스를 잡는데 나와줬어.
이제 한번 보스를 잡아볼까 하자마자 누구 한 명 튕기고 한 명은 반 정도 방구멍에서 빠져나갔대.
한 명 다시 들어오면 또 다른 한 명이 튕기고.
대단한 게임.
응. 오케이. 그럼 열어볼게. 열었어.
자, 누가 줘?
딴따란 따라라라란.
와, 나 알고리즘에 테일즈러너 떴는데 테일즈러너는 아직도 살아있냐? 강한데? 테러는 어떻게 살아있는 것인가? 테러는 그때가 낭만이었는데 애니멀 라이딩 퀘스트가 제일 재밌었는데 어째서 없앴는가? 항상 꼭 관련된 게임들을 특이하게 말아먹어요.
안 들어와죠? 안 들어와죠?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내 화면에 거인이 이제 가만히 서 있는 이 느낌 지금 99.99%에서 화면이 넘어가지 않는 걸로 보아 Alt F4를 눌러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마구마구 드는 걸.
그냥 바탕화면으로 나가게 해 그냥.
아니, 그것도 안 돼.
안 돼? 나가.
Alt F4밖에 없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지금 내 화면에서 99.99%에서 화면이 멈춰 있으면은 이건 Alt F4지. 그리고 Alt F4가 먹히지 않아. 뭔데?
파고들어 올려배기. Alt F가 안 먹힌다고? 레전드.
한 20초 정도 기다리니까 아, 다행이다. 짠.